아시아품입니다, 여러분. 어, 차량에 지금 바, 바퀴를 풀려고 했는데 바퀴를 못 푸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봐주세요. 자, 여기 지금 그 김뿅뿅님한테 보내려고 하는데요. 이 지금 차가 되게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삼 셀 배터리 가지고 보시면은 충전기도, 어, 조종기도 더 좋은 거 주고 완벽하게 했는데요. 보시면 여기 그 바퀴를 내가 풀려고 노력하는데 헛돌아요, 얘가. 헛돌아요, 헛돌아. 안 풀려요. 근데 얘도 볼게요. 그때 이게 너무 세게 돌아가지고 바퀴가 풀려가지고 그다음부터 내가 록타이트 칠했는데요. 이 휠너트를 메탈로 안 바꿔서 그런지 몰라도 보세요. 자, 이게 플라스틱인데 화면을 확대했어요. 확대를, 확대를, 확대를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. 얘도, 얘도 만약에 마모가 되면 큰일 나는데, 볼게요. 잡고 돌립니다. 지금 두 번째 문제인데 얘를 풀리고, 오, 얘는 풀린다. 그렇죠. 얘는 풀리는데요.
예, 잘 왔습니다.
그래서 얘는 풀려요, 지금요.
예,
얘는 풀리는데 얘는, 아, 얘는 다행이네요.
예, 예.
아, 얘는 풀렸는데 그때 제가 록타이트를 진짜 이게 풀려가지고 록타이트를 발랐는데 록타이트, 야, 보시겠어요, 여러분들?
안 되지.
록타이트?
그 와이드는 그게 안 맞아요.
록타이트 이게 지금 플라스틱이잖아요. 이게 나중에 메탈로 바꿔야 되겠네요, 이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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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, 이쪽 풀렸고요.
그렇지요.
이쪽도, 어? 어, 아, 얘도 막 돌아가네요. 잠깐만. 아, 얘도 안에 돌아가. 큰일 났다. 어떡하지, 이거? 돌아가죠, 돌아가죠.
음.
그래서 이거를 잡아가지고, 아, 헛돌았네.
이십 밀리미터가 드물어요.
백 번 돌려도 풀리지가 않아요, 이게. 어, 큰일 났네, 이게 록타이트 때문에.
아, 예, 예.
좀 망했어요.
거예요, 몰라.
이거 풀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? 혹시 여기다 열을 대해도 얘가 지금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안 되죠.
안 되죠.
그러면 하는 방법, 하는 방법 뭐 있을까요?
힘을 못 받아.
타이어를 바꾼다고?
잠깐만요. 일단은 이거 계속 한번 지켜보세요. 잠깐만요.
예.
아, 힘이
이십삼 밀리미터. 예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 예, 예, 예. 예, 그 얘기. 나는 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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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쉬게 될까요? 여러분들 이런 경우 있죠. 저도 이제 어른, 이제 보통 이제 옛날에는 이제 플라스틱이니까 그렇치고 이렇게 세게 잠그지도 않은데요.
예, 예, 예.
얘가 지금 이 넛, 이 바퀴 쪽은 요거는 괜찮다. 그쵸? 이 너트 쪽이 문제인 것 같아요. 풀고, 킹핀 풀고, 킹핀을 두 개 풀게요. 풀어서, 풀고, 그 다음에 이쪽에도 풀고. 그러니까 이건 차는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타이어가 안 풀리게 하기 위해서, 이렇게 삼 셀이니까 되게 세서 안 풀리게 하려고, 안 풀리려고 얘를 꽉 잠근 게 죄가 돼버렸어요. 얘를 이제 큰 건데 얘가 돌려가지고, 그쵸?